다 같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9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36장 24절부터입니다. 욥기서 36장 24절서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난 탈출 신앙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고난을 탈출하는 신앙 세 번째 시간, 말씀의 제목은 겸손하라는 우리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욥기 36장 24절에서 33절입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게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냐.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엘리후는 욥에게 재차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의인이 받는 그 고난에서 탈출할 수 있는지를 자기 자신의 신앙의 경험을 통해서 욥에게 전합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은 겸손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고들 합니다. 사람은 다른 식물이나 동물 그 어떤 것과 비교해 볼 때에 어떻게 보면 육체적인 힘은 약할 수 있으나 그가 갖고 있는 능력, 그 다음에 재주, 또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이 능력치들은 세상에 있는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개를 키우는데 개 밥을 매일 줍니다. 근데 개 사료를 개가 있는 그 개집 옆에다가 파란 통에다가 그 밥을 다 사료를 쌓아놓고 그 뚜껑을 닫아놓고 그리고 가면 그 뚜껑을 열고 그 통에서 이쪽에다 옮겨줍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몇 년간 재차 반복했는데 한순간도 밥그릇에 사료가 떨어지면 본인이 그거를 뚜껑을 열어서 먹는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거기에 양식이 있고 배고프면 좀 흔든다든지 해서 먹을 텐데 그걸 그렇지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까울 때도 있었습니다. 어느 면에서 본다면 뛰어나고 영리한 것 같지만 또 반대편을 본다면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 동물이나 식물에 비해서 우리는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무시하고 때로는 자연을 파괴하고 그리고 생태계를 어지럽히기도 합니다. 혹시 그런 마음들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에도 나는 대단하다, 나는 위대하다, 나는 능력이 많다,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존감을 넘어서 자만과 교만에 빠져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혹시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고 나의 이 교만한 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작업은 아닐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엘리후는 욥에게 겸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교만하고 얼마나 자만했는지 욥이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부분을 엘리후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내가 겸손하고 내가 자만하고 교만한지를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넓은 바닷가를 한번 가서 보십시오. 그 큰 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높은 산에 올라가서 그 밑에 계곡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그 자연의 웅장함 앞에 우리는 한낱 초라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오늘 엘리후는 욥에게 이런 것들을 설명합니다. 뭐냐? 27절 이하를 보면 그가, 즉 하나님입니다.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비가 내리고 그리고 비를 다 세분화시켜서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는 일들을 보는 겁니다. 28절에 그것이 구름 위에 내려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또 그것을 구름에서 내리게 하셔서 이 땅에 그 메마른 땅을 다 적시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29절에 겹겹이 쌓인 구름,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 30절에 번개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좀 찍는데 사진을 찍을 때 몇 가지 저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큰 바다를 찍을 때에 우리가 가서 눈으로 본 그런 감격과 그런 감동들이 사실은 내가 찍었지만 사진을 통해서 보면 그때 느낌과 감동을 제대로 우리가 사진을 통해서는 우리가 뽑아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제가 쓰는 방법은 뭐냐면 그 바닷가를 찍을 때 그냥 바닷만 찍는 것이 아니라 그 바닷가 안에 있는 자그마한 사람을 집어넣어서 그래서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 사진을 통해서 이 바다가 얼마나 넓은지를 가늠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사람이 아니면 자동차라도, 아니면 어떤 팻말이라도, 어떤 한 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속 안에 집어넣어서 그 바다를 비교해서 보게 되면 그 바다가 얼마나 넓고 위대한지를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래서 오늘 엘리후는 이렇게 말합니다. 24절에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기억해보아라, 살펴보아라, 잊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겸손해질 수 있습니까? 과거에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한번 기억하고 살펴보십시오. 내가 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입니다. 그것이 우연히 일어난 일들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이루신 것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해지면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이런 말들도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즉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어떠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니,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못한 사람인데 일부러라도 그 사람을 훌륭하다고, 나보다 낫다라고 칭찬해 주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마태복음 11장, 죄송합니다. 마가복음 4장 10절에 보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했습니다. 나를 낮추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높여주십니다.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손해보지 않도록 높여주시고, 사람에게서 칭찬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귀히 여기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해야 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주님께서 겸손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겸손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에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셨습니다. 능력과 자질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스스로 겸손하고 낮아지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는 크리스찬으로서 오늘도 혹시 우리는 낮아지고 있습니까? 겸손해지고 있습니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있습니까? 혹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아니 짐승이나 동물들처럼 높아지려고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더 누리려고 우리는 내 욕심을 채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에게서 겸손을 배워봅시다. 엘리후가 욥에게 충고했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도 나 자신을 조금만 낮추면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고, 내가 좀 손해볼지라도 내가 좀 나 자신을 낮추면 오히려 하나님의 얼굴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겸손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교만한 나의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겸손하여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높임을 받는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겸손하기 때문에 행복한 자가 되게 하시고 나 자신을 낮춘다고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채워주셔서 그 믿음이 풍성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믿음의 그릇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함으로 겸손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교만하고자 하는 욕망들을 내려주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를 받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살려라. 주여 주의 말씀을 주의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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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 하늘하시고 사랑하는 자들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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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내 아버지 하나님, 내 아버지 아버지 백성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 그래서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 음성을 통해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찬양해 주시고 음성을 통해 또 하나님의 축복하고 주님 하나님 놀라운 음성을 하나님을 함께 해주시고 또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예배를 하면서 자녀들과 부부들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주시고 우리가 사랑하는.